짜잔! 오늘은 테무깡입니다. 테무에서 이것저것 엄청 시켰거든요. 요새 진짜 알리만큼이나 테무깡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테무 다들 아실 텐데 지금 막 엄청 성장하고 있는 그런 쇼핑 사이트입니다. 알리같이 해외 배송 바로 되고 세-, 배송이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한 일주일이 안 걸린 것 같은데 되게 빨리 왔어요. 그리고 할인코드도, 할인코드도 띄워놓을 테니까 구매 생각 있으신 분들은 꼭 할인코드 참고해가지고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덕질템 위주로 먼저 가볼게요. 짠! 포카홀더 중에 이거 두 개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거든요. 음, 예쁘다. 이거는 약간 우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괜찮고요. 얘는 완전 깨끗해요. 어, 잘 어울린다. 그리고 털로 된 포카홀더. <laughs> 귀엽죠? 완전 고양이랑 빵! 이거는 이엔이 넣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아! 얼굴이 잘린다. 얼굴 좀 위태우는 게 뭐가 있지? <laughs> 귀엽기는 하네요. 으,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근데 여기 옆에 사이즈가 조금 남는 것 같긴 해요. 그냥 다른 사진 하나 끼워줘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짝풀 사이즈로 넣으니까 조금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홀더는 이렇게 네 종. 그리고 더 거기서 팝콘 슬리브를 파는 거예요. 그게 진짠가? 이거. 음, 슬리브 사이즈랑 재질은 완전 똑같네요. 지금 슬리브를 거의 다 써가지고 조금 넉넉하게 구매했어요. 한 이백 개 정도? 그리고 이거는 필기구. 이거 다른 분들이 포카 포장 같은 거 할 때 많이 사용하시길래 구매해봤는데 이렇게 긴, <laughs> 이렇게 긴 건지 몰랐어요. 너무 긴 걸 사버렸어. 저 한 이만큼 되는 사이즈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귀엽네요. 나중에 뭐 이것저것 적어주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는 김에 보이길래 팔, 십, 십이, 열두 개! 그냥 무난하게 잘 나오는 펜 열두 개 정도 샀고, 이거는 형광펜입니다. 두 개 다 다꾸할 때 잘 쓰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했어요. 이건 색깔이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두 개를 다 샀거든요. 음, 색깔 예쁘다. 이게 좀 더 연한 색인가? 음, 색깔들이 비슷한 듯 다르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제가 엽서 바인더가 다 작더라고요. 그래서 엽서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곳이 없어서 그냥 바인더 뒤쪽에 이렇게 무난하게 끼워두려고요. 어? 위에서 넣는 거구나. 어? 아, 내 것이 들어가는 사이즈가 아니다. 어, 그럼 여기에는 스티커 같은 걸 넣어야 되나? 일단 활용 방안은 나중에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트도 하나 샀는데 이런 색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색이 조금 당황. 두께도 얇아요. 노트도 엄청 미색이네요. 그냥 간단하게 쓰려고 산 노트입니다. 색깔이 그렇게 별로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짜잔!
이번 테무깡의 핵심 제품 라벨 프린터를 샀어요. 이거를 사려고 메인으로 찾아봤거든요. 왜냐면 요새 테무에서 라벨 프린터 그 감열식 제품 샀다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저도 엄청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제품이 좀 여러 가지 있길래 어떤 거를 살까 하다가 여기 제품이 많은 거예요. 포토, 포토모? 저는 그 중에서 조금 화질이 좋은 걸로 샀어요. 짠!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 음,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 샘플이 하나 들어있네요. 리필 속지도 이만큼이나 샀습니다. 이거는 충전을 먼저 해주고 올게요. 짠! 그리고 수납함 같은 거를 좀 여러 개 샀어요, 같이. 이거는 이렇게 세트로 두고 화장품 정리하려고 샀거든요. 지금 제 책상이 되게 중구난방이어가지고 얘는 화장품 정리하려고 샀고, 이거는 책상에 꾸며주려고 샀어요. 그냥 딱 무난한, 이거 설치해서 책상 꾸미면은 또 따로 소개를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는 조명 제품인데요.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할 때 스탠드를 이렇게 켜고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책상에 이거를 설치를 해놓으면은 따로 스탠드 안 켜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아까 이거 한번 꺼내가지고 충전을 해놨고, 그냥 이렇게 하면은 색상 조절할 수 있는 제품? 그래서 이걸 끄면 여기다 붙이면 이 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리모컨도 같이 왔어요. 수납하는 것 중에 이것도 같이 샀거든요. 세 개 세트인데 이렇게 있고 위에 이렇게 끼워줄 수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끼우지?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건가 보네요. 서랍도 어? 뒤집었다. 아, 이렇게 여는 거구나. 이거 창도 흰색인 거 사고 싶었는데 그건 없더라고요. 아, 이거 통째로 넣을까? <laughs> 이거 그림 프로젝트 박스인데 놔둘 곳이 없어가지고 놔뒀는데 어, 수납이 꽤 많이 돼서 엄청 넣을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테이블인데요. 침대 위에서 간편하게 쓰려고 구매했거든요. 각도 조절되는 제품이 있길래 각도 조절되는 걸로 샀고 양쪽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흰색이어가지고 되게 깔끔할 것 같고, 이렇게 뒤에 지지해가지고 각도도 꽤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다섯 단계인가? 네 단계 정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꽤 저렴해가지고 내구성이 좀 걱정되긴 했는데 받아보니까 마감도 잘 돼 있고 좋더라고요. 이쪽에는 이런 받침대 있어가지고 책 같은 거 올려놓기 좋을 것 같고 옆에 음료도 올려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부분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거든요. 들뜨거나 이런 유격도 없어서 좋았어요. 근데 이거가 조금 요상하게 휘어 있어가지고 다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또 익히는 거지? 일단 연결은 했고 핸드폰에서 어플을 받았거든요. 응, 이미지를 미리 많이 받아놨어요. 일단은 이렇게만 뽑아볼게요. 적당하게. 진짜 빨리 나온다. 대박이에요. 완전 빠르게 나오고 엄청 진하고 화질이 너무 좋아요. 사진을 한번 뽑아봐야겠다. 이번 설날은 민우. 이렇게요. 아, 사진은 좀 너무 진하게 나왔어요. 여, 좀 농도를 연하게 해야 되나? 다른 사진도 하나 뽑아볼게요. 이걸로 뽑아볼까? 검정색이 별로 없는 게 잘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오늘의 교훈. 사진은 어차피 잘 나오지 않는다. 굳이 화질이 엄청 좋은 거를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적당히 이렇게 문구만 잘 뽑힐 수 있는 제품으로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작으면 깨지는데 이 정도 크기로 해서 뽑으면은 다이어리 아주 잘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볍게 뽑기가 너무 편하고 좋네요. 음, 귀여워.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조금 더 밝은 색 사진으로 뽑아봤거든요. 이런 밝은 사진은 조금 뽑을 만한 것 같아요. 근데 사진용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이미지 라벨 뽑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스티커여가지고 바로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그거 다꾸에 활용을 해줄게요. 간격을 조금 잘 조정해야지, 아니면 여기가 조금 이렇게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못 붙일 것 같아요. 짠! 이렇게 테무깡 마무리해봤고요. 마지막으로 할인코드 한 번 더 띄워놓을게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 할인코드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